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11월 말 알트 시즌 온다. 매수 보유하라. 비인크립토. 네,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 분석가인 미키 불크립토는 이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약세 MACD 크로스오버에 가까워졌다라고 분석을 하면서 이 지표는 과거에도 알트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로 여겨져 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선거 이후 시장 환경이 알트코인 랠리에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알트코인 강세가 예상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지금 이 차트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74%까지 상승을 했던 과거의 패턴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는 60%가 안 돼요. 지금 58.9% 정도 왔는데 이게 이제 과거의 패턴처럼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하는 흐름들이 이제 나온다는 거죠. 이때 MACD가 이제 크로스오버 되면서 이제 하락세로 전환을 한다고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MACD가 하락으로 이제 다시 전환을 하고 있는 약세로 전환을 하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전환이 되는 시점이 이제 중요한 시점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래서 비트코인의 점유율은 줄어들고 이제 알트코인의 점유율이 늘어나는 시장으로 바뀌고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월 동안 알트코인을 매수해서 보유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고, 이들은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관심이 다변화되면서 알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라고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시즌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비트코인과 이 알트코인의 이 비중을 좀 나눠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위 알트코인, 50개의 알트코인의 이제 이 얼마나 비트코인보다 좋은 성과를 내느냐가 이제 중요한 거고, 알트코인 시즌을 선언하면 최소 33개의 상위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능가하는 성과를 보여야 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이 기준에 도달한 알트코인은 19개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넘어가려면 최소한 알트코인이 이제 33개 이상이 비트코인을 넘어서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 수준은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알트 시즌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다고 지금 보여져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시장 점유율이 더 하락할 경우에 알트코인 강세가 뚜렷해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죠. 시장을 한번 보면 일주일 동안 지금 흐름들 보면요. 지금 비트코인이 17.85% 상승을 한 반면에 이더리움이 30% 상승을 했고요. 솔라나도 29.62%가 상승을 합니다. 그리고 도지는 93%, 그리고 지금 카르다노 에이다 같은 경우도 80%나 상승을 했습니다. 다른 알트코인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힘을 다시 내고 있으면서 비트코인보다 강한 흐름들을 조금씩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흐름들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알트코인의 시즌이 이제 곧 도래하겠구나 라고 이렇게 전망하는 분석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고요. 주말 사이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도 굉장히 많은데요. 전반적으로 지금 알트코인들의 시즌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되려면 지금 75까지는 올라가줘야지 이게 알트 시즌을 이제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알트코인 코인 마켓캡, 아니 마켓캡 전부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진짜인데 인덱스에서 지금 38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75까지 올라와줘야지 진짜 알트 시즌이고, 근데 여기가 이제 상승을 계속 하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지금 다행히도. 그래서 요게 상승을 그래도 50% 이상 올라가 준다면 그래도 좋은 흐름들이 앞으로 더 이어질 가능성이 보여지죠. 그리고 top 100코인이라고 하는데요. 90일 동안 성과가 좋았던 코인들을 지금 여기에서 나타내고 있는데, 뭐 이 두 코인은 이제 밈코인으로 좀 빼도록 하고, 지금 수위가 192.43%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이, 그 다음에 뭐 팝캣, 뭐 이런 코인들이 있고, 도찌, FTM도 꽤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프도 상승률이 꽤 높았고요. 에이다도 지금 높습니다. 그리고 앱토스, 이런 코인들이 지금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게 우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될 코인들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항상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었던 코인들이 더 잘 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 시즌 도래 과거 주기와 유사라는 기사인데요. 이 기사는 조금 다른 패턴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총의 이 둥근 바닥 패턴이 2016년과 20년의 상승장을 연상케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의 성장을 예고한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는데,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1조 1,097억 달러에 가까워지면서 새로운 랠리를 예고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 분석가 무스타치는 현재 가격 안정성과 둥근 바닥 패턴이 강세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장의 주기적 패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2016년, 2020년, 2024년 암호화폐 시장은 완만한 성장과 대폭 상승 패턴을 이제 겪었는데, 이 2016년 초반에 안정된 시장은 2016년 말부터 급성장해서 2018년 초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근데 이때 이제 알트코인의 전체적인 시총의 변화가 중요한데요. 이 흐름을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그림으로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머스타치는 지금 이런 흐름들이 이제 과거의 패턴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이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의 시총을 이 차트로 나타낸 건데요. 이렇게 이 바닥이 이 둥근 바닥형 이런 형태로 지금 축적을 하는 이런 흐름들을 갖다가 상대적으로 이제 조정을 잠깐 받았다가 급상승하는 패턴, 이런 패턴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2020년도에도 똑같이 이렇게 둥근 바닥 패턴으로 축적 단계를 계속 거치다가 잠깐 하락했다가 이렇게 급상승하는 패턴. 여기서부터가 이제 알트 시즌이거든요. 그래서 이 알트 시즌을 이제 중요하게 바라보는 거고, 똑같이 2024년 현재도 이렇게 둥근 바닥 패턴을 보이고 조정을 보이다가 지금 위쪽으로 상승하고 있는 패턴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턴을 중요하게 지금 여기고 있고요. 여기서 차트를 보시면 명확하게 그 분위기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둥근 바닥 패턴을 하고 상승을 초반에 이렇게 올려주었던 이 시점부터 급상승세가 나왔고요. 과거에 이 시점에서도 똑같습니다. 알트 시즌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면서 전고점을 뚫어주고 크게 상승하는 흐름들이 이때부터 아주 크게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트 시즌이 과거의 패턴에 반복이 됐었다라는 거고요. 지금도 이렇게 바닥 패턴을 보이고 조정을 보이다가 다시 장대 양봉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지금 알트 시즌의 중요한 포인트, 변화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고 이 전문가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보이면 안정성과 성장성을 예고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8만 1000달러 뚫은 비트코인 조만간 10만 달러라는 기사인데요. 비트코인의 상승세도 여전히 아주 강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지금 현재 가격 8만 1000달러 선을, 8만원 선을 결국에 뚫었죠. 그래서 굉장히 강한 흐름들 이어가고 있고요. 미국 선거 후에 50일이나 60일 후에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는 경향이 있었다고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패턴이 예상대로 진행되면 가격은 2025년 1월까지 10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로버라는 이 전문가의 분석이고요. 그리고 다른 분석가인 닥터 프로핏 같은 경우는 최근 며칠 동안 6만 BTC가 개인 투자자들에 의해 매수되었고, 동시에 블랙록이 1800 BTC를 매수했고, 하루에 채굴되는 비트코인은 450개에 불과하고 거래소에 남아있는 비트코인은 200만 개뿐이다 라고 분석을 하면서 이 속도대로면 연말까지 10만 달러에 도달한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는 지금 많은데 이 공급량이 이제 많이 줄었다는 걸 나타내고 있죠. 자, 그리고 카르다노도 아주 놀라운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말 동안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지금 17% 이상 하루 만에 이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일주일간은 80%나 상승을 했습니다. 왜 이런 흐름들이 나왔을까 하는 거죠. 근데 카르다노의 이제 창립자인 찰스 호스킨스가 미국 행정부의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루머가 이제 퍼지면서 이제 급등을 했었던 겁니다. 이제 찰스 호스킨슨이 이 새 트럼프 행정부에 참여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이 최근 유튜브 라이브 스트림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2025년 1월까지 정책 부서를 신설할 계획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서는 의회와 협력하여 이 친암호화폐 법안을 촉진할 예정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FIT 21 그리고 Reasonable Financial Innovation Act라는 이런 이제 같은 초당적 이니셔티브를 중점적으로 다룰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스킨스는 이러한 노력이 증권 및 상품 분류에 대한 규제, 경계를 명확히 하고 이 탈중앙화 금융 부분의 성장을 지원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르다노 가격 회복에 이제 주요한 요인이 되었다라는 분석이고요. 산티먼트의 이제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네트워크 활동이 증가했고 에이다 카르다노의 상승세는 그리고 대형 거래로 인한 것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일 전송 주소가 하루 만에 37,892개에 달하고 10만 달러 이상의 거래가 697건에 이르는 등 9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의 활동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매 및 대규모 투자자의 관심 증가와 기술적 돌파가 결합되면서 강한 상승 모멘텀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르다노 에이다의 상승이 아주 놀랍게 지금 나온 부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황금기 들어섰다라는 기사인데요. 이 기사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도지 코인이 아주 급등을 했습니다. 34.13%, 34.13% 급등을 했고, 도지 파더로 불리는 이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내각이 신설할 정부개혁위원회 수장으로 참여할 것이 확실시되면서 이렇게 급등세가 지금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투자회사 이 갤럭시 디지털의 연구 책임자 알렉스 소는 이 가상화폐가 황금기에 들어서고 있다. 트럼프와 그의 팀, 기부자들의 가상화폐 지지 성향은 트럼프가 업계에 공약한 내용을 이행할 가능성을 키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향후 2년간 비트코인과 기타 디지털 자산은 현재의 사상 최고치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자본시장에서 한때 억압적인 역풍이 불었던 것이 이제는 순풍으로 바뀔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S커브 수직 상승 구간 진입했다라는 플랜B의 전망인데요. 지금 플랜B 같은 경우는 트위터에 이 비트코인이 S커브, 즉 이 stock to flow curve의 수직 부분에 진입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당연히 그럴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이 수직 구간, 이렇게 상승하는 이 구간이에요. 그래서 급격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이 구간인데 이 구간에 이제 진입을 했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S커브 이론은 이 첨단 기술이 얼리 어답터를 거쳐서 완만하게 확산된다라고 해서 이 대중 채택으로 급속도로 받아들이는 모양이 이 S자 형태를 그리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그가 만든 비트코인 가격 결정 모델도 계단식으로 축적과 수직 상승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이 상승이 굉장히 단기적으로 급격하게 일어나는 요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수이도 30% 넘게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에서도 진짜 독보적인 수준으로 상승세가 나타났는데요. 32.4%나 급등하면서 시가총액이 87억 달러를 기록했다라는 내용이고요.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 15위에 올랐다는 내용입니다. 이 상승은 강력한 거래량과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 덕분에 이루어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수이의 거래량이 24시간 동안 250% 이상 증가하며 강세를 보였고, 이 MACD와 bull bear power 지표 역시 긍정적인 추세를 시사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MACD 지표는 0.0211로 상승했으며 이 BBP 지표는 1.2590을 기록해서 매수세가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이 생태계 내 대출 프로토콜인 이 스캘럽도 주목할 만한 성장을 보였다고 보는데요. 스캘럽은 지난주 87% 상승했고 총 lockup 예치금도 25.3% 증가해서 사용자 참여가 확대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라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추세가 지속된다면 수이가 10달러에 도달할 가능성도 제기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이의 상승률도 정말 놀랍게 나왔고요. 그리고 수이와 앱토스에 관한 기사인데 이 DeFi 시장에서 이 급성장하면서 존재감을 확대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 아오 네트워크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이 탈중앙 금융인 DeFi 분야에서 수이와 앱토스 블록체인이 큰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차트로 보더라도 수이의 총 예치금이 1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거래량과 사용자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앱토스 역시 TVL이 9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2024년 주목받는 블록체인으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DeFi 분야에서 둘 다 아주 활약을 보이고 있고 증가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걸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지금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테더가 앱토스에 출시하면서 이 native USDT가 이동 생태계에 최초로 도입됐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앱토스에도 이런 부분이 긍정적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수이와 앱토스 두 계열이 되게 비슷한 계열로 나와 있는데 서로 경쟁적으로 이제 성장을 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지금은 수이가 좀 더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사이클에서 수이가 이더리움, 솔라나보다 뛰어날 것이다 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유명 매크로 투자자인 리얼비전 최고 경영자 라울 팔은 이번 암호화폐 사이클에서 수이가 이더리움과 솔라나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 빠르게 성장할 것이지만 이 솔라나에는 뒤처질 것이고 솔라나 역시 수이에 비해서 성과가 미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수이가 채택 초기에서 입증 단계로 넘어가면서 최고의 성과를 보일 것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이 비트코인과 솔라나 투자 기회에 주목이라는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비트맥스의 창립자 아서 헤이즈는 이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세를 이어가며 대규모 거래 기회를 포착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암호화폐 강세장은 2023년 3월 연방준비제도에서 미국 은행업계 지원을 위해 4조 달러를 비밀리에 발행한 때부터 시작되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이 상승세 속에서 이 솔라나가 단기적으로 이더리움보다 높은 성과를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솔라나는 이 FTX 사태 이후에 7달러에서 현재 205달러까지 급등을 했고, 이는 체인의 수익성이 크게 향상되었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거래 비용이 저렴하고 최근 18개월 동안 수익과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했다라고 하면서 솔라나의 상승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높이 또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솔라나의 상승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뭐 기사 전반적으로 보면 바이낸스의 CEO가 지분 매각 제안을 받았다는 내용도 있어요. 그래서 창펑자오가 이제 CEO에서도 물러나고 지분까지 매각할 가능성이 좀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미국 쪽으로 이게 매각이 되지 않을까라는 좀 예측을 해보는데 한번 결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시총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넘겼다라고 하면서 3,800억 달러를 돌파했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결국에는 과거 이 전통금융을 넘어섰다라고 지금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시장의 역학관계가 변화하고 있음을 보여주고는 하나의 사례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시장, 이 은행업계 최대 은행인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이더리움도 넘어서는 모습, 앞으로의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이 어떻게 진행될지 궁금하고 또 기대도 됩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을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